자, 여러분 오늘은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이런 얘기 했었죠. Fx를 x 빼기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0이다. 나머지가 0이다. 이 상황을 한번 보세요. 이거 나머지가 0이에요. 자, 이 상황에 대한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 나눗셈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식의 모양으로 변형이라는 입장으로 봤을 때는 fx는 x 빼기 a 곱하기 qx다. 뒤에 나머지가 0이니까 더하기 0 이렇게 쓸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나머지 뒤에 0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fx는 x 빼기 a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죠? 나누어 떨어진다. 또 어떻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나요? 맞아요. 이 상황에서는 f 알파는 f 알파가 아니라 a죠. fa는 0이다. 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이거에 이어서 fx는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렇게 나누어 떨어진다. Fx는 이렇게 모양으로 바뀐다. Fx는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FA는 0이다. 라는 이 의미는 fx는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이거 보세요. 얘가 fx가 x 빼기 a 곱하기 qx라는 모습으로 인수분해가 되었죠. 이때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보면요. 지금 교과서 이제 37페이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x의 세제곱 빼기 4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6이라는 3차식이 있다고 합시다. 자, 우리가 이 3차식을 인수분해를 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3차식을 인수분해할 때는 3차에 관련된 앞서서 저번 주에 한 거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곱셈 공식에 해당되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인수분해할 것인가를 이제 고민해야 될 텐데, 자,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지금 이 좌변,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고자 하는 바로 이 좌변의 모습이 3차식이죠. 맞아요? 그럼 이 3차식이라면 만약 이 3차식이 인수분해가 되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렇게 생겼겠죠? X 마이너스 a에, 자, 만약 얘가 인수분해 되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x 빼기 a에, 자, 3차니까 이거 1차라는 이런 인수를 만약 갖는다고 한다면 여기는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모양을 갖게 되겠죠. 자, 보세요. 요거 3차식의 3차 항의 계수가 1이죠. 만약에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면 바로 뒤에 2차식이 와야 되며 2차식의 계수도 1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만약 이 3차식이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한다면 어떤 이야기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의미는 이 3차는 나눗셈의 입장에서는 x 빼기 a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이 3차식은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라고 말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그렇죠. 여기다 뭐 이 식을 만약 fx라고 한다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얘랑 얘랑 모양만 바뀐 거니까 여기다가 a를 넣건 여기다가 a를 넣건 다 똑같죠. 근데 우변에 a를 넣으면 얼마가 돼요? 날라가죠? 여기다가 a를 넣으면 맞아요. 우변이 0이니까 우변이 0이니까 좌변도 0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라는 건, 자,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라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느냐? 이 식을 fx라고 한다면 fa는 뭐다? 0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여기서 핵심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얘를 지금 우리의 목표는 3차를 인수분해하고 싶어요. 그럼 인수분해를 한다는 건 인수를 찾아야 되겠죠. 그럼 인수를 찾는다는 건 뭐를 찾는 거예요? 요 x에 무엇을 대입했을 때 0이 되는 바로 요 a 찾기. 요 a 값을 찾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A를 찾는다는 건 뭐냐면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0이 되는 그 값을 찾는 게 우리의 목표죠. 왜? FA가 0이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는 이야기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 요 하나의 인수를 찾을 수 있게 되겠죠. 우리가 이 인수를 찾게 된다면 이 뒤의 모습은 어떻게 찾죠? 만약에 x 빼기 a라는 인수를 찾았어요. 그럼 어떻게 찾아요? 이 뒤에 거는. 그렇죠. 얘는 이것을 얘로 나누었을 때 이것 이 몫이고 더하기 나머지가 0인 상황이니 얘를 이것으로 나눠보는 거죠. 근데 얘는 1차식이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뒤에 인수를 찾겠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여기서 우리의 핵심은 무엇이냐? 우리의 핵심은 바로 이 3차식을 이렇게 인수분해 한다면 바로 x 빼기 a라는 인수를 먼저 찾는 게 우리의 핵심인데, 그 x 빼기 a라는 인수를 찾는 것의 핵심은 바로 이 값에 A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되는 바로 이 A 값을 찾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A라는 건 어떻게 찾을까요? 이거 어떻게, how, 어떻게 찾을까요? 이거? A 값을 어떻게 찾을까요? 이 A 값 찾는다는 건 여기다가 A를 넣었을 때 0이 되는 값. 결국 이것이 결국 어떻게 보면 이것도 방정식 입장에서는 바로 해가 되는 건데 해를 바로 찾아보자는 거예요. 좀 이상해요. 그죠? 우리가 해를 찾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것인데 바로 해를 하나 찾아보자. 해를 하나 찾자는 건 결국 여기 어떤 값을 넣었을 때 0이 되는 값을 한번 찾아보자. 0이 되는 값을 찾는다는 건 결국 x 빼기 a라는 인수를 하나를 찾아보자. 그 뜻이거든요. 어떻게 찾을까요? 자, 보세요. 우리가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바로 저 a라는 것은 요 a라는 것은, 요 a라는 것은, 요 a라는 것은, 요 a라는 것은 어디에 있느냐? 이 식을 잘 보면 여기에 숨어 있어요. 자, 보세요. 요 a라는 거를 보면 우리가 만약 이 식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면 이 식을 잘 보세요. 얘하고 얘를 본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건 a잖아요. 근데 요거 a에 해당되는 것과 요 c를 한번 분배를 해본다면 요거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돼요. 지금 뭐 한 거냐면 요쪽에 상수, 요 부호 포함해서요. 마이너스 a랑 c랑 분배를 하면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되죠. 근데 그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 얘를 전개한 거나 이거나 같아야 되잖아요. 지금 이 식이 이런 모양으로 변형되었을 뿐이기 때문에 얘를 전개한 거나 얘는 같아야 되죠. 따라서 이것을 전개한 것에서 바로 상수항을 전개한 모습, 마이너스 a와 c를 곱하면 바로 이게 바로 상수항인데 바로 이 상수항이 뭐냐? 마이너스 a 곱하기 c고 그것이 여기서 뭐에 해당이 되나요? 바로 6에 해당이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뭔가요? 우리가 a를 찾고 싶다고 했죠. A를 찾고 싶다고 했어요. 바로 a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결국 이 a라는 것은 무엇이다? 이 부호가 물론 마이너스가 있지만 이 마이너스도 포함해서 생각을 한다면 a라는 것은 보세요. 마이너스 a 곱하기 c를 했더니만 6이 나왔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a라는 것은 무엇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뭐랑 뭐랑 곱했더니만 6이 되는데 그 뭐에 해당되는 것이 a라는 것이 들어있어요. 바로 따라서 이 a는 뭐에? 여기서 말하자면 6의 약수에 해당이 되죠.
바로 이 상수항의 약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6의 약수에는, 근데 이때 이 약수를 따질 때 이제는 부호까지 포함해서 따집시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약수는 원래는 양수, 자연수만 갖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 약수를 이야기할 때 부호까지 생각해서, 자, 어떤 수와 어떤 수를 정수를 곱했을 때 6이 되는 걸 생각해 봅시다. 뭐가 있나요? 1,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그쵸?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1, 2, 3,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되게 많죠. 그래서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6 이런 것들이 지금 뭐다? 6의 약수, 부호까지 음수까지 포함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6의 약수가 될 수 있다. 그 6의 약수는 결국 뭐? 얘는 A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 A가 뭔데요? 요 A, 요 A, 요 A, 요 A, 이 A, 요 A, 요 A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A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요 상수항입니다. 이 상수항에는, 자 보세요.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바로 요 1차식의 인수, 요 A라는 녀석이 요것을 전개했을 때 바로 상수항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A라는 것이 바로 요 상수항, 다 6이라는 것이 바로 상수항이죠. 요 상수항의 바로 약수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A가 숨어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이 8개를 다 대입을 해봐야 되는 게 맞는데 한 개 정도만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이거 뒤에는 너무 숫자가 크니까 작은 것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자, 6의 약수. 이 상수항의 약수 중에 제일 작은 거 1부터 한번 넣어봅시다. 혹시 1을 넣었을 때 0이 되는지. F2를 한번 넣어볼게요. A, 그죠? 1을 넣어보면은 1 빼기 4 더하기 1 더하기 6이니까 이거 1이 0이 되나요? 이거 0이 안 되네. 그죠? 자, 그럼 뭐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F의 마이너스 1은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1 쓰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더하기 6 이렇게 되죠. 0이 딱 나왔네. 그죠? F에다가 이 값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봤더니만 0이 됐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아, 마이너스 1을 넣었는데 0이 됐어? 그 얘기는 뭐죠? 여기에 FA가 마이너스 1, x 더하기 1이라는 인수를 갖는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 우리가 이제 3차하고 4차 곱셈 공식을 이용하지 않은 인수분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상수항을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바로 요 1차식의 요 A, 요 A, 요 A를 바로 A라는 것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 상수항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바로 인수에 해당되는 요 A 값이 숨어 있다.
상수항의 바로 약수를 말하는 거죠. 이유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면 상수항끼리 곱해서 나온 바로 이 마이너스 AC가 6이 되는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A라는 것이 바로 6의 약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바로 상수항의 약수를 들여다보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개를 대입해서 0이 되는 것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에 0이 되는 걸 찾았다면 바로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그것 하나를 찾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면요. 지금 얘가 하나 찾은 거예요. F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된다는 뜻은 아, x 더하기 1이라는 인수를 갖는구나. 그럼 뒤에 거 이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뭐야? 얘는 얘로 나눌 때 나머지가 0이니까 여기 바로 몫이 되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찾나요? 조립제법. 우리 지금 모양을 변형하는 거죠? 얘를 이거로 변형하고 싶어. 그래 나머지는 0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조립제법을 해보면 자, 1, 마이너스 4, 1, 6을 x 더하기 1로 마이너스 해주면 1 얘로 쓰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5, 6, 마이너스 6, 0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가 바로 나머지는 0이죠. 뒤에 나머지 0이고요. 여기에 바로 몫이 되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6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러면 됐네요. 바로 이 2차식은 우리가 인수분해가 잘 되는 식이 맞나요? 곱해서 6, 마이너스, 합해서 마이너스 5가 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따라서 여기서 이 3차식은 x 더하기 1 곱하기 x 빼기 2 곱하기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됩니다. 사실 여기서 보면 요 2하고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이라는 것도 요 6의 약수 중에는 다 들어가 있죠. 그렇죠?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만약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면 이 상수항끼리 곱한 건 결국 6이 돼야 되니까. 근데 이 상수항 중에 이 a라는 것을 우리가 찾은 것이 목표였으니까 이 상수항의 약수에 바로 이 값이 0이 되는 것이 숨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곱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3차나 4차에서 많이 이용이 되는 인수분해거든요. 잘 기억을 하고 우리가 연습을 좀 충분히 해봐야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예제 5번 하나 더 해볼게요. 할 거고, 예제 5번 한번 할 거고요. 문제 5번에 2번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문제 5번에 1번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자, 잠깐만요. 그래서 이것은 이 인수정리, 사실 인수정리라는 것은 바로 뭐다? 나머지 정리, 항등식의 성질에서 모양을 변형했을 때, 나눗셈을 이용해서 모양을 변형했을 때 바로 나머지가 0인 상황을 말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예제 문제 한번 해볼게요. 예제 5번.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6을 인수분해하세요. 얘도 역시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모습은 아니죠. 자, 따라서 3차식이 인수분해가 된다는 건 항상 단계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이렇게 이렇게 썼어요. 이게 뭘까요? 3차식이 인수분해가 되기 위해서는 단계를 거칩니다. 얘는 1차, 얘는 2차. 먼저 1차와 2차로 인수분해를 하죠. 그 다음 저 2차가 또 인수분해가 된다면 요게 또 1차, 1차 요런 단계. 3차는 이와 같은 단계를 거쳐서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3차를 인수분해 해야겠다 하면은 요것을 찾는 게 먼저 우선이 돼야 되죠. 그죠? 이것을 찾고 그 다음에 얘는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바로 몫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나머지는 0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죠? 자, 따라서 이것을 찾아야 됩니다. 아까 했던 방법 똑같아요. 자, 얘를 x 빼기 a라고 하고요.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합시다. 자, 요 뒤에 0은 없어도 되죠. 그러면 나 a를 찾는 게 먼저 우선이 돼야 돼요. A를 찾는다는 건 여기다 a 넣으면 얘가 0 되죠. 그럼 여기에다가 a 넣으면 0 되죠. 그것을 찾아야겠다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맞아요. 얘랑 얘랑 전개를 하면은 그게 상수항 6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6이 되네요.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a라는 건 무엇인가요? 6의 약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즉 6이라는 게 뭐라고요? 이 상수항, 이것의 약수다. 따라서 상수항 속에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보가 담겨 있다. 이 상수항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6의 약수를 보게 되면 아까 해봤듯이요. 이번에는 부호를 다 따진다고 했죠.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 이거 갖고 따졌는데 보통 보면 앞쪽에 숫자 작은 것부터 해보면 한 개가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이 값을 fx라고 해봅시다. 자, 여기다 1 넣어볼까요? 세상으로 1, f1은 넣어보면 1의 세제곱 1 빼기 7 더하기 6이니까 어때요? 딱 0이 되네요. 0이 된다는 건 이게 무슨 뜻이에요? 1을 넣었을 때 0이 된다. 여기 뭐? a가 1이다 라는 뜻이죠. x 빼기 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나머지 뒷부분을 찾아야 된다면 바로 조립제법. 그죠? 1 0, 마이너스 7, 6을 1로, 1, 1은 1, 1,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0. 따라서 이게 바로 몫이니까 바로 여기가 뭐가 되나요? x제곱 더하기 플러스 1x 플러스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죠. 따라서 우리는 x 빼기 1 요거 곱해서 마이너스 6 합해서 1 되는 게 뭐 있죠? 그렇죠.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목적은 뭐라고요? 3차 방정, 이렇게 하면 3차 방정식이잖아요. 그럼 이거 3차 방정식 이렇게 해주면 이 방정식의 해는 1, 마이너스 3, 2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예제 5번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 방법은 꼭 3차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3차 그리고 4차 모두 다 적용되는 그런 방법이니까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문제 5번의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시오 해서 바로 1번, 2번, 1번은 3차, 2번은 4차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요거 과제로 한번 해보세요. 두 개 다 해보세요. 두 개 다. 자, 문제 5번 과제입니다. 자, 그 다음 생각 넓히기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해볼게요. 생각 넓히기. 자, 요 생각 넓히기 복잡한 수의 계산이 나왔네요. 복잡한 수의 계산이 나오면 그냥 그 수를 직접 계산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했죠. 그래요. 복잡한 수의 계산이 나오면 그 수를 문자로 바꾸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 또는 인수분해를 활용하여 먼저 간단하게 정리한 후 마지막에 다시 숫자를 대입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연습도 해봤어요. 그렇죠? 자, 여기 보면 이런 문제를 만났습니다. 997 곱하기 999 더하기 1분의 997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997 빼기 2 값을 구하시오 라고 이렇게 이런 문제를 만났습니다. 자, 그러면 야, 이거 997의 세제곱을 한다는 것 자체부터 먼저 우리가 당황스럽죠. 그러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를 고민하는데 이야기했듯이 그냥 계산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거기다 또 나눗셈도 해야 돼. 자, 따라서 여기 보면은 쓰여져 있는 숫자를 관찰을 해야 돼요. 997, 999. 이 997과 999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1000이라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3이 부족하고 얘는 1이 부족한 거잖아요. 뭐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해도 되고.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천을 기준으로 할 때는 앞뒤로 뭐 3이 부족하거나 아니 3이 더 많거나 하는 그 양쪽 대칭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면 천을 이용하면 좋겠지만 얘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과정별로 나와 있죠. 어떻게 나와 있냐면 여기 보면은 997이라는 이 숫자를 997이라는 이 숫자를 x라 하자. 그러면 이 식이 주어져 있는 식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의 x 플러스 2 더하기 1 분의 x의 세제곱 빼기 3x 빼기 2. 자, 요 식으로 바꾸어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야, 이 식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 가만히 보니까 x 세제곱 빼기 3x 빼기 2라는 것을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뭔가 인수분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반면 분모의 모습을 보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기 때문에 분모는 x 더하기 1의 제곱이라는 모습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럼 분자, 이 3차라는 것도 뭔가 인수분해를 해서 간단하게 모양을 변형하면 좋겠습니다. 그쵸? 얘를 1차, 얘는 2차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1차, 2차에서 요것을 이렇게 바꿔보기 위해서는 역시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X세제곱 빼기 3x 빼기 2라는 것을 인수분해를 해봅니다. 자, 어떻게 해요? x 빼기 a 곱하기 이렇게 이거 찾아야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어디에요? 그래요. 상수항에 숨어있다. 마이너스 2의 약수를 보는 겁니다. 부호까지 포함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한 후 fx를 x세제곱